부자가 되자. 부자가 되는 첫 걸음마. 부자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96가지 경제 금융 용어 이해하기. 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96가지 경제 금융 용어 이해하기 8탄 공공재입니다. 공공재란 모든 사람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재화 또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국방, 경찰, 소방, 공원, 도로, 시설, 항만, 교량 등을 말합니다. 모두의 세금을 걷어서 만들고 모두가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공재는 비경쟁성, 비배제성의 특성을 가집니다. 비경쟁성이란 공동소비성이라고도 하며 어떤 개인이 일정의 재화를 소비해도 그것이 다른 사람들의 동일한 재화의 소비를 방해하지 않음을 뜻하며 사람들이 소비를 위해 서로 경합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비배제성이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그 재화가 공급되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학에서 공공재란 비경합적이고 비배제적인 재화 또는 용역을 말합니다. 미국의 신케인즈 학파 경제학자인 폴 사무엘슨이 체계적으로 발전시킨 개념입니다. 공공재는 보통 시장 가격은 존재하지 않으며 수익자 부담 원칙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공재 규모의 결정은 정치기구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꼭 필요한 공공재라 해도 정부 재원이 부족한 경우엔 민간 기업이 참여해 공공재를 공급하기도 합니다. 민간 기업이 생산한 공공재를 정부가 이용료를 내고 시민들에게 공급하거나 민간 기업이 이용자에게 직접 사용료를 징수하도록 허가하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김승호 회장의 책 돈의 속성에서는 세금이나 공금 같은 공공자산을 함부로 사용하는 사람은 자신의 돈 역시 함부로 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96가지 경제 금융 용어 이해하기 8탄 공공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